자, 이 시간에는 이십이 번 요지 문제겠지. 요지. 주제지, 주제. 이십이 번의 주제. 자, 여기를 한번 한번 해봅시다. 이 이십이 번 주제 문제를 한번 해봅시다. 자, 주제 요지 제목이 어떻게 보면은 영어 독해의 가장 기본이 되겠지. 주제 요지 제목이. 자, 내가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독해를 하라겠냐? 첫 번째 문장에서 이 앞쪽에서 어째라? 주로 이 키포인트를 잡고 어째 맨 뒤로 넘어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 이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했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주제 요지 제목 같은 경우는 이 선택지를 제가 보고 물론 이걸 전체적으로 읽고 키포인트를 뽑아가지고 답을 찾아버리면 어째 이래도 돼. 근데 여러 가지 패턴으로 어째 시도를 해봐. 답이 안 나오면은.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되게 주제가 나오면 어쩐다 영어로 선택지가 나오지. 그럼 영어로 선택지가 나왔을 때 예를 들어 한 세 개 정도 일 번, 이 번, 오 번이나 일 번, 이 번, 사 번이나 또는 이 번, 삼 번, 오 번이 어쩌나 세 개 정도의 공통어가 있다는 이야기야. 공통어. 이 세 개 정도 공통어 있으면 그게 뭐가 돼? 답이 될 확률이 더 많다는 이야기지. 그러지? 그럼 만약에 공통어 없으면 각각 어쩐다 핵심인 단어, 그 선택지에 핵심인 단어가 있다는 이야기야. 그 핵심인 단어를 어째 뽑아낼 줄 알아라 그 말이야. 자, 이십이 번 봐봐. 이십이 번을 보면 일단 일 번은 뭐야? 학생들이 역사를 배워야 하는 이유잖아. 예? 학생들이 역사를 배워야 하는. 그러니까 일 번의 키워드는 뭐야? 역사겠지, 역사. 이 번은 historical drama. 사극이지, 사극. historical drama니까 사극의 필수 요소. 이게 사극 이야기죠, 사극이. 삼 번은 뭐야? Advantages of traditional teaching method. 그러니까 전통적인 교습 방법. 이 전통적인 교습법의 장점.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만 봐봐. 일 번에, 일 번의 키워드는 뭐야? 역사잖아, 역사. 이 번의 키워드는 뭐야? 사극이잖아, 사극. 그잖아. 삼 번의 키워드는 뭐였어? 교수법. 전통적인 교수법의 장점, 교수법 이야기야. 사 번은 뭔 이야기야? 스토리텔링. 스토리텔링 장점. 에? 스토리텔링 이야기야. 오 번은 뭐가 되겠어? 역사에 대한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는 것의 중요성. 에? 균형 잡힌 시각.
그러자 이 균형 잡힌 시각 그 말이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역사 이야기냐, 사극 이야기냐, 교수법이냐, 스토리텔링이냐, 균형 잡힌 시각이냐, 이거의 키워드에 대한 이야기야. 자, 근데 이 글은 가만 보니까 첫 번째 문장부터 뭔 이야기가 나왔어? 스토리텔러라는 단어가 나오잖아. 예? 안 그래? 첫 번째 단어부터 스토리텔러라는 단어가 나오잖아. 자, 스토리텔러, 이 텔러 시드, 아, 시드 리버맨 이, 남, 이 사람은 suggest 말하고 있고 제시하고 있더라는 이야기야. 뭘 제시하냐? It is the history, 아니, it is the story in history. 역사 속의 이야기. 역사 속의 이야기다 그 말이야. 이 이때 이건 강조구문이야. 이 it that 강조구문 역사 속의 이야기다. Provides the nail to hang fact on. 자, hang on이 무엇을 어디 어디에 걸다. 그러니까 어, 사실을 걸기 위한 네일, 못. 사실을 걸기 위한 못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역사 속의 이야기다라고 말한다 그 말이야. 이 역사 속의 이야기가 뭐야? 사실을 걸 수 있는 뭐야? 못이다 그 말이야. 그만큼 역사 속에 뭐가 이야기가 중요하다 지금 그 이야기라고 했잖아. 예? 자, 학생들은 기억을 하더라. 역사적인 팩트를. 학생들은 역사적 사실을 어쩔 때 when they are tied to a story. 이때 they가 지칭하는 게 뭐예요? 바로 앞쪽에 있는 historical 역사적인 사실이 어쩐다? be tied to 결합됐을 때 뭐하고 이야기하고 결합됐을 때 이 역사적 사실이 이야기하고 결합됐을 때 그것을 기억하더라 그 말이야. 여러분 여기까지 계속 이어왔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역사와 뭔 이야기야? 이야기잖아. 역사의 이야기. 그러잖아. 이게 좀 줄어들고 있잖아. 이 역사 이야기. 그러니까 뭐가 돼? 스토리텔러지. 스토리텔링. 예? 그래서 자, according to a report, 이 보고서에 따르면 어, high school. 자, 이제 또 이거는 하나의 뭐가 되겠냐? 예시잖아. 예시. 이, 이건 하나의 예시야. 그러지? 아, 그래도 봐봅시다. 학생들은 자, 예를 하나 보여주는데 이 어떤 예시냐? 고등학교 브루노, 콜로라도의 이 브루노 고등학교에서 is currently experimenting with a study of presentation of historical material. 역사적인 자료를 present, presentation 제시. 이? 한 고등학교에서 어, 현재 currently가 현재지. 현재 역사 자료를 제시하는 거에 가, 것에 대한 연구 실험을 하고 있었다.
Storyteller들, storyteller들은 present material in dramatic context to the student. 학생들에게 이, 학생들에게 자료를 극적 in dramatic context, 극적인 맥락에 넣어서 어쨌다 present 제시를 하고 and group discussion, 그룹 토론이 어쨌다 뒤따라졌다. 학생들은 are encouraged to read further, 더욱더 어쩐다 더 많이 이, 더 많이 읽도록 encourage가 뭐 장려하다 그 말 아니야. 학생들은 자료를 더 많이 읽도록 장려한다. 이, 장려가 된다 그 말이야. 이와 대조적으로 another group of students. 자, 여러분들 독해를 하다가 보면은 정말 중요한 게 뭐야? 역접 관계의 연결이잖아. 역접 관계 연결어. 역접 관계 연결어가 나왔을 때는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그냥 단순히 단순히 앞문장에 대한 어쩐다 역접이거나 이 두 번째는 전체 글 흐름, 그 흐름에 대한 역접이 이 두 가지가 있다 이 말이야. 중요한 건 뭐야? 이거지. 전체 글을 흐름을 어쩐다 뒤바뀌어 버리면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돼. 왜? 하고 싶은 말 자체가 어째 뒤바뀌어 버린다 그 말이야. 이 역접 관계부터. 예? 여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는데 여기가 엄청 중요하다 지금 그 말이지. 그럼 여기는 그냥 이와 대조적으로 또 다른 그룹이잖아. 또 다른 그룹이니까 앞에 한 그룹 있었고 뒤에 한 그룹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다 얘기지. 예? 그런데 in contrast라든가 another란 단어가 있으면 이거는 문장 삽입이나 뭐야 순서 배열에 딱 나오기 좋은 유형이 되겠지. 이와는 대조적으로 다른 그룹의 학생들은 이 is involved 참여한다 그 말이야. In traditional research report techniques, 그러니까 전통적인 조사 보고 뭐 기법에 참여한다. The study, 이 연구는 indicate 보여준다 그 말이야. 이? 자, 이 연구는 보여준다. that 이하를 The material presented by the storytellers, storyteller들에 의해서 제시가 된 스토리텔러들에 의해서 제시가 된 material 자료가 has much more interest 훨씬 더 어쩐다고 재미있고 그리고 personal impact 개인적인 영향을 주더라 그 말이야. 무엇보다 that gained via the traditional method 전통적인 방법을 via 통해서 얻는 이 전통적인 방법을 통해서 얻은 자료보다 이 훨씬 스토리텔러에 의해서 제시된 자료, 그러니까 자료가 제시되면서 이야기까지 같이 가미가 되어버렸을 때 훨씬 더 어쩐다고 많은 흥미를 느끼고 개인적인 영향을 받더라 그 말이야. 이? 그러지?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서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가 되겠어? 이 역사 수업에서 스토리텔러, 이 스토리텔링의 뭐야? 장점. 그러니까 결국에 스토리텔링 이야기하고 있잖아. 이 역사에다 뭐 이야기가 들어간 스토리텔링에 관련된 이야기하고 있잖아. 이 그러지. 그래서 이십이 번에 더한 몇 번이야? 사 번이 맞다 그 말이야. 이십이 번. 알겠죠?